기둘기.
돌솥 비빔밥. 나 애기 때 돌솥 비빔밥 진짜 좋아했는데.
<laughs> 전주 사람이라서?
응.
대박 신기해.
몰라, 나 그냥 돌솥 비빔밥을 좋아했어. 왜 너 안 좋아해?
전주 사람이라서. 아니, 나 좋은데. 신기해. 전주 사람이라 그런가 봐. 편견 있는 친구 같아.
그래? 멋져.
<laughs> 착하다.
<laughs> 그냥 비빔보단 돌솥이 맛있지.
아, 그건 그래.
어. <laughs>
우와, 빤스.
예.
근데 유튜브에 빤스 이런 말 해도 돼?
어.
아, 그래?
왜 안 돼?
몰라.
<laughs> 이미 저번에 에린이가 한 번 했는데.
아, <laughs> 개웃겨. 뭐, 뭔 얘기를 하다가 나온 거지?
<laughs> 아니, 그 앙스타 굿즈 있는데 그 히로네 형 이름 뭐더라?
린네? 아, 린네.
어, 걔 보고 빤스 이래.
<laughs> 유유.
너 순대국밥 좋아해?
나 진짜 개 좋아해.
헐.
너 안 좋아해?
나 좋아해.
뭐야?
<laughs> 너 국밥 중에 순대국밥이 1위야?
뭐? 국밥 종류가 뭐뭐 있는지 잘 몰라.
응?
돼지국밥, 소, 소머리국밥, 순대, 뼈해장국도, 뼈해장국도 국밥이야?
응. 막 소머리국밥도 있고 뼈해장국도 있고 콩나물국밥도 있고. 그럼. 아, 아닌가?
아니, <laughs> 몰라. 국이랑 밥이랑 있으면 그냥 국밥이?
굴국밥도 있고.
불국밥?
안 먹어봤어.
노로바이러스. 노로바이러스.
<laughs> 진짜 너무하다.
미안합니다. 짱.
아, 여기 되게 맛집처럼 생김.
그니까. 안에 사진도 개 많아.
쩐다.
너 굴 먹어?
굴 먹지? 나 근데 애기 때 진짜 좋아했거든?
멋있다. 너 어른. 응.
생굴 진짜 좋아했는데 요즘엔 별로.
아, 그래? 그럼 반대로 어른 돼서 먹게 된 음식이 있어?
응. 어른 돼서?
응.
나 고수 <laughs> 먹고.
아, 어릴 때 안 먹었어?
응.
그럼 너 어른 됐네.
근데 솔직히 한국에서 고수를 자주 먹을 일이 없지 않아?
그건 그래. 쌀국수 먹을 때 정도?
어.
야, 너 어른이다.
그래? 너는 있어? 어른 돼서 먹게 된 거?
그 해산물, 해산물.
없을 듯. 아, 해산물?
어, 스페이스. <laughs> 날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?
김보리.
맞아.
해산물 뭐 먹게 됐어, 그래서?
해산물 그냥 그 전복.
음, 응.
너 전복 회 먹어? 너 어른이다.
왜, 원래 왜 못 먹었어? 헐, 콩나물 비빔밥 개 맛있겠다.
개 맛있겠다.
나 개 좋아하는데. 아까 <laughs> 전복회 어디 가래?
어, 맞아, <laughs> 맞아. 전복회 왜 안 먹었냐면, 그 꼬들꼬들 해가지고.
어. 아, 그런 식감 안 좋아해?
어,
헐, 개불 못 먹겠다.
개불 안 먹었어.
아, 그래? 개웃기다. 어, 뭐야? 식용 달팽이.
어,
전철 타고 가고 나는 신촌역에서 내리면 돼.
이게 뭐야? 너 달팽이 먹어봤어?
아, 나 달팽이 못 먹어.
아, 그래?
어,
근데 <laughs> 만약에 음식이 나왔어. 뭔지 모르고 먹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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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여행 갔을 때. 근데 알고 보니까 달팽이래. <laughs> 그런 반응할 거야?
<laughs>
근데 네가 먹었을 때 맛있었다?
어, 어, 영웅스러워.
근데 달팽이인 걸 알게 됐을 때 계속 먹을 수 있어?
아, 먹다 중간에 알게 됐을 때?
어,
어, 못 먹을 것 같아. 근데 막 진짜, 어, 너무 맛있어. 인생 음식이야. 그럼 그냥 계속 먹겠지만, 그거 아니면 못 먹을 것 같아.
어, 응, 음, 응.
TMI 말해도 돼? 나 달팽이 키웠었어. 그래서 못 먹어.
아, 그래서.
<laughs> 아, 그래서 못 먹어. 피자, 파스타,
응.
뇨끼는 품절이래.
누구야?
네 이름 알아? 됐어, 그냥.
너 얘 이름 알아?
오, 공구.
오! <laughs> 아니야, 나 얘 많이 봤어.
아, 됐어. 이미
미음 들어가지? 안 들어가?
안 들어가. 여섯 글자인데 하나도 안 들어가.
잠깐. 셋이겠지?
어, 어. 됐어, 그냥. 지류도 가져왔어?
응.
샐러드 먼저 드릴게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
아이나나 들고 왔어.
아직도 아이나나 사랑해?
당연하지. 나 굿즈 살 거야.
아, 그거.
그거 뭔데?
그거. 그, 콩이랑 같이 살려고 했는데 살 사람이 더 없네. 이래가지고. 몇 개 들 거임?
나 세 개?
그러면 나도
구경하자.
이것도 있어.
내 이름이 안 적혀있냐?
이름 여기서 알아내려 그랬지.
응. 어? 너 얘네들 좋아해?
오, 진짜 실망이다.
응.
어. 아는 분이야?
몰라. 얘 초면.
됐어, 그냥.
누구세요?
못 올리겠다.
아니, 왜?
너무하는 거 아니야?
나 니지산지를 안 하던 사람이니까.
그건 그래.
카나토.
알아? 들어본 거 같아?
왜 처음 듣는 거 같지?
아, 진짜 너무한다.
<laughs>
됐어, 그냥.
후라 카나토야?
후라카나도.
아, 후라.
들어본 거 같아?
아니.
너무한다, 너무해, 그냥.
이거 귀엽지, 이거.
그지?
깜찍스.
깜찍스.
아, 진짜 짜증나.
아, 너가 보낸 거.
아니, 웃긴 게 하나 보잖아.
이런 거.
너한테 공유를 해. 내려. 또 그런 게 또 공유를 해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래서 막 그 추천 피드에 그런 게 뜨잖아? 너무 기쁜 거야.
어?
주리한테 보낼 생각에. 보여, 여기까지?
어?
여기까지 보여?
어?
여기까지 보여?
응. 어디? 여기 그냥 다 보여.
맛있까?
내가 시킨 거 이거 맞지?
응.
야, 과일향 대박인데?
아, 그래?
응.
마셔도 돼? 대박.
얘 이거 되게, 얘도 맛있다.
<laughs> 마실래? 나, 그, 너가 전에 동묘는 아닌데, 그릇 보러 갔잖아. 그, 너가 별 모양 그릇 살까 말까 했던. 그거 보고서, 나도 그릇 보러 가고 싶다, 어, 생각해가지고, 동묘에 있다는데, 거기로 가자.
맞아. 사고 싶어? 아, 맞아. 그래? 내가 갔던 데는 성수.
웃겨. 성수에 그런 데가 있어?
있어.
전혀 몰랐어.
내가 회사가 진짜 딱 그 주변에 있단 말이야.
응, 응, 응.
성수역 바로 옆에 있어. 그래서 점심 먹으려고 나왔는데 메디힐 그 플레이브 그게 딱 보이는 거야, 올리브영에.
아,
그래서 상사가 나는 쟤네들 진짜 AI인지 뭔지 궁금하다 막 그러면서 <laughs> 근데 그 무리에 나랑 플리 한 분 계셨단 말이야.
응, 응. 아, 모르는구나, 잘. 그럴 수 있지. 오, 대박.
그래서 너무 웃겼어.
아, 진짜.
근데 막 점심 먹고 나랑 플리랑 같이 가서 대기 거니까 이거 좋아하냐고 <laughs>
개웃겨.
웃겼어.
너 뿌야 만났어? 뿌야?
뭐야? 응.
왜 너만 만나?
근데 아직 한 번도 안 만났어?
<laughs> 나 치즈도 안 만났어. 오직 흰둥이랑 해시랑 치즈 만나봤지.
어.
근데 그게 개웃겨. 그 말소리 난다고. <laughs>
<laughs> 걔 달릴 때 진짜 말소리 나. 그리고 되게 앙큰 고양이.
왜?
몰라, 계속 때려.
아, 그래?
<laughs> 계속 할켜. 조심해야 돼.
아, 개웃겨.
언제 심기가 불편해질지 몰라.
아, 그럴 수 있지. 고양인데 그럴 수 있지.
근데 웃긴 게 되게 할킨단 말이야. 내가 쭈네 거실에 누워 있었다?
응.
근데 걔가 갑자기 막 오더니 내 옆에 기대서 눕는 거야.
어, 어떡해. 너무 귀여워.
그래서 막, 어, 뭐지? 했는데 걔가 누워있다가 갑자기 놀래.
응, 응.
그러더니 막 말소리 <laughs> 내면서 방으로 도망치는 거야.
아, 너가 아닌 줄 알았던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뚜인 줄 알았나 봐.
두 언니인 줄 알아. 아,
그래서 어이없어가지고
개웃긴데. 궁금함. 치즈 진짜 큰지.
코 <laughs> 진짜 굳이.
너 흰둥이도 만나봤잖아.
어, 흰둥이 당연하지.
흰둥이보다 커?
완전 꼬리도 길고 이렇게 세워가지고.
흰둥이 진짜 애기. 맞아. 맞아, 맞아. 애기 완전 요만함.
음.
배고파.
먹자.
아니?
왜?
곧 나올 잖아. 너 먹어, 먹고 싶은 거.
기다려. 아니?
<laughs>
어떻게 주지? 네가 찍어야 돼.
알았어.
잘 나와?
아직
잠깐. 이렇게 들어줘.
됐어? 준비됐어?
응.
약간 기울여봐.
이렇게?
오, 대박, 진짜. 대박이야, 진짜. 짱. 한 10장 찍었어.